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어, 저희 유튜브에 댓글로 사연이 올라왔는데 특이하게도 중학교 학생이 직접 사연을 올렸습니다. 아, 그래서 요걸 좀 읽어드리고 어, 간단하게 이 친구한테 위로의 말 혹은 격려의 말 혹은 솔루션 이걸 좀 드릴까 합니다. 선생님, 저는 자퇴를 고민 중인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는 학교 다니는 게 너무 좋고 친구들도 좋아하는 완전 외향형 인간이었는데요. 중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학교에 있으면 배가 아프고 편두통이 심해지고 자꾸 눈물이 나요. 친구들이 제 앞에서 웃고 떠들면 저를 비웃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학기 초부터 자퇴를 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학교에 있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이걸 가족에게 얘기하면 사춘기라고만 해요. 이제는 내가 별난 건가 하고 생각하게 되고 가족들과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그냥 사춘기 때문일까요? 이런 사연입니다. 음. 그냥 사춘기 때문인 건 아닙니다. 그냥 사춘기 때문에 이렇게 편두통이 심하고 배가 아프고 눈물이 나고 하지는 않습니다. 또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날 비웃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사춘기 때 있는 일반적인 증상은 아닙니다. 이 영상을 이 친구가 꼭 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솔루션을 줄까 합니다. 음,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면 이제 시험이 시작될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중학교 입학하고 나서부터 마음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는 친구들이랑 웃고 떠들고 재밌게 놀았는데 중학교 와서 힘들어졌습니다. 아마 학업에 대한 부담이 없지 않았을 것 같아요. 또 그 학업에 대한 부담은 본인 스스로 가지고 있는 부담이기도 하지만 어른들이 그런 학업의 부담을 안 주지 않았을 거예요. 학원에서도 중학교 가면 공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들었을 거고, 또 영어든 수학이든 레벨 테스트하고 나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도 있고, 내가 그 반에 못 들어가서 또 그 밑에 반에서 수업을 받았을 수도 있고, 자세한 내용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초등학교 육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중학교 대비 그렇게 공부에 열심히 쫓아다녔던 그런 친구일 겁니다. 대한민국이 다 그러하니까요. 뭐 그게 뭔지도 모르면서 조금은 무섭고 공포스럽고 걱정하면서 중학교에 입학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디에 사느냐, 어떤 분위기에 학교를 다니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스스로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나만 이런가요? 나만 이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코로나 삼 년을 겪었습니다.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하면 아마 초등학교 고학년을 코로나와 함께 지났을 텐데, 코로나라고 하는 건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 불안하고 무서운 상황을 음, 어른들이 위로해주고 치유해주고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용기를 주고 그랬으면 참 좋았을 걸 그렇게 못했을 겁니다. 학교가 중요했으니까 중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해야 돼. 그래야 좋은 고등학교도 가. 그래야 대학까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마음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았을 거예요. 마음이 너무 많이 아프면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편두통이 있고 배가 많이 아프고 눈물이 많이 나는 건 마음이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나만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학교를 자퇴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그래요. 자퇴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해주면 좋겠지만, 자퇴를 하려면 정말 절실하게 자퇴를 원한다면 자퇴 후에 나는 무얼 할 건가? 자퇴 후에 나는 어떻게 공부할 건가? 자퇴 후에 나는 어떤, 어떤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아갈 건가? 자퇴 후에 나는 운동할 계획이 있는가? 자퇴 후에 나는 하루에 몇 시간까지 공부할 수 있지? 자퇴 후에 나는 그럼 가족들과 여행을 갈 계획은 있나? 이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생각들, 하고 싶은 것들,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아니라 정말 자퇴 후에 하고 싶은 것들, 엄마랑 외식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그것도 계획에 넣어보세요. 자퇴 후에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자퇴만 생각하면 가슴이 설레고 자퇴하고 나면 난 너무 행복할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든다면 자퇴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학교에 앉아있는 게 힘이 들어서 친구들하고 지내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단순히 도망가거나 학교를 그만두면 그냥 마음이 편해질 것만 같아서 그렇게 회피하는 거라고 그러면 네, 김지연 박사님은 절대로 이 자퇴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퇴한다면 난 얼마나 좋을까, 좋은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좋은 것들 때문에 가슴이 막 설레고 가슴이 뛰고 그 가슴 뛰는 것이 검정고시를 치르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면 자퇴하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모든 것들을 놓고 무조건 부모님에게 머리가 아프단 말이야, 배가 아파, 학교 가면 눈물 난다고, 학교 왜 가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부모님은 거의 열 분이면 열 분 모두가 반대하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나는 학교 가면 이럴 이럴 때 정말 많이 괴로워. 그리고 학교에서 발표하라고 그러면 식은땀이 나.
구체적으로 부모님께 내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단순하게 아파가 아니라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자퇴 후에 이런 이런 설레는 일들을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자퇴하려는 이유는 공부만 하려고 학교 가는 건 아닌데 학교 가면 공부만 하라고 그러잖아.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만한 시간도 없단 말이야. 이런 구체적인 이유를 들어서 자퇴 문제를 부모님과 의논하세요. 그런데도 부모님과 이야기가 되지 않을 때 누군가 부모님을 설득해 줘야 된다거나 누군가 이런 나를 자퇴하고 싶고 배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이런 나를 위로해 줄 누군가가 필요하다면 내 심리 코칭을 받든지 심리 상담을 받든지 정신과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나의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충분히 의논하고 내 계획도 세워보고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고 부모님께 나 그냥 사춘기 아니고 사춘기여서 이런 거 아니고 엄마 나 진짜 마음이 많이 아픈가 봐 이렇게 이야기하고 도와달라고 얘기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게 그게 더 많이 힘들어지지 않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대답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결정도 누구의 말도 듣지 말고 중학교 이 학년이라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나는 어떤 걸 하고 싶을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스스로에게 답을 구하고 그리고 내 안에서 올라오는 답이 있다면 그 답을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 용기를 잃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아요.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이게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누군가 부모님이 돕든 선생님이 돕든 돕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런 도움이 있을 때 반항하면서 싫다고 얘기하지 말고 그분들의 도움을 절대적으로 수용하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